오늘의 메뉴는 감자입니다. 감자는 보통 유월에서 구월 정도가 제철이라고 합니다. 지금 딱 저렴한 가격으로 맛있는 감자를 먹을 수 있는 시기죠. 오늘은 이 감자를 가지고 세 가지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삶은 감자 껍질을 쉽게 벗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자를 깨끗이 씻어준 뒤 감자의 칼집을 서로 만나게끔 돌려서 내줍니다. 그리고 냄비에 감자를 넣고 맛을 내기 위해 설탕 한 큰술, 소금 반 큰술 정도를 넣어줍니다. 참고로 물은 일 리터 정도 넣어주었습니다. 이제 뚜껑을 닫고 중간불로 감자를 익혀주겠습니다. 저는 감자가 워낙 커서 삼십 분 정도 삶았는데 보통은 중약불로 십 분, 십오 분 정도면 거의 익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감자를 꺼내서 조금 식혀준 뒤 껍질을 벗겨보면 정말 잘 벗겨집니다. 내가 왜 여태 감자 껍질을 노가다 하면서 벗겼는지 후회가 들 정도로 말이죠. 이제 감자를 가지고 첫 번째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메뉴는 휴게소 인기 음식 중에 하나인 회오리 감자입니다. 감자는 원하는 수량만큼 준비해주시고 껍질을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감자에 꼬치를 끼워줍니다. 저는 참고로 다이소에서 천 원에 사십 개의 꼬치를 구매해서 사용했습니다. 이제 감자를 깎아주겠습니다. 한 손으로는 칼을 붙잡고 한 손으로 감자를 돌려가면서 깎아줍니다. 사과를 깎는 느낌처럼 깎아주시면 되는데 감자가 미끄러워 놓칠 수도 있으니 조심히 집중해서 깎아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최대한 두께를 얇게 잘라주셔야 보기도 좋고 바삭바삭한 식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튀김가루를 골고루 뿌려가며 묻혀주고 준비해놓은 기름에 감자를 넣고 튀겨줍니다. 감자를 뒤집어주며 골고루 칠 분 정도 튀겨주면 노릇노릇하게 변하는데 그때 기름에서 꺼내줍니다. 그 다음 소금을 약간씩 뿌려주고 파마산 가루와 파슬리 가루를 뿌려 마무리해줍니다. 어느 정도 예상되는 맛이었지만 기대 이상으로 맛있었고 특히나 바삭바삭함 정도가 정말 정말 최고였습니다. 다음은 버터감자 구이입니다. 적당한 크기의 감자 열 개를 준비해서 껍질을 벗겨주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알감자를 사용하면 좋지만 알감자가 없으시다면 이렇게 감자 모퉁이를 돌려깎기 해서 둥글둥글하게 만들어주셔야 합니다. 이제 감자를 삶아주겠습니다. 감자가 잠길 정도로 물을 넣어주시고 감자에 간이 배기 위해 치킨 스톡 두 숟가락을 넣어주었습니다. 치킨 스톡이 없으시다면 소금으로 대체하셔도 좋습니다. 십오 분 정도 감자를 삶아주고 감자를 꺼내줍니다. 그리고 후라이팬을 준비해 버터를 녹여줍니다. 이제 불을 약불에 놓고 설탕 한 큰술을 넣어주고 잘 저어줍니다. 다음 마늘을 넣고 살짝 볶아준 뒤 삶았던 감자도 넣어줍니다. 양념이 잘 배이도록 감자를 잘 굴려가며 구워줍니다. 양념이 거의 쫄아서 없어질 즈음 감자를 꺼내준 뒤 파슬리 가루와 파마산 치즈가루를 뿌려 마무리해줍니다. 역시 맛과 비주얼 모두 휴게소 버터 감자구이와 정말 비슷했습니다. 다음 요리는 감자 마탕입니다. 마탕하면 보통 고구마를 이용한 요리를 떠올릴 수 있는데 감자로도 얼마든지 맛있는 마탕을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껍질을 벗긴 감자를 준비해주시고 큼지막하게 잘라줍니다. 다음 감자를 끓는 물에 삼 분만 데쳐주시고 냄비에서 꺼내준 뒤 키친타올에 올려 오 분 정도 물기를 빼줍니다. 그리고 기름을 준비해주시고 감자를 넣고 튀겨줍니다. 불을 조절해가며 십 분 정도 튀겨주면 색깔이 이렇게 노릇노릇해질 때 기름에서 건져주시면 됩니다. 다음 프라이팬을 준비해주시고 설탕과 올리고당을 먼저 넣어줍니다. 다음 물을 약간 넣고 치킨 스톡 한 숟가락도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불은 약불에 놓아주시고 일 분 정도 잘 저어준 뒤 튀긴 감자를 넣고 볶아줍니다. 양념이 감자에 거의 벨 무렵에 검은 깨도 넣어 살짝 볶아낸 뒤 불을 끄고 마무리합니다. 감자 겉에 윤기가 식욕을 자극하고 맛도 달콤하고 담백해서 간식과 밥 반찬으로도 안성맞춤인 메뉴였습니다.